Silky sheets and moonlight glow. Watch the stars, they put on a show. Whisper dreams and soft embrace. Every moment love we chase. Bassline thumps through the air. Candles flicker, you know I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예전에 제가 이런 동영상들을 몇 번 올렸어요. 그게 그 이미지 생성 AI tool 중에 Stylar라는 AI tool이 있었는데요. 그게 이렇게 Dzine으로 브랜드가 바뀌고 나서 저도 이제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이걸 수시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테스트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디스코드라는 곳을 들어가 보면 이 회사가 자기네들 업데이트를 하면 이런 식으로 어떤 기능이 추가됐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최근에 보면 Flux가 한참 히트죠. Flux 같은 경우도 여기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Flux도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Flux도 사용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저한테 최근에 메일이 왔는데 이런 메일이 왔어요. 요걸 한번 사용을 해보라는 메일이 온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면 내 상품이 이렇게 있으면 뒤에 그림자를 넣을 수도 있고 yellow 배경을 넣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뒤에 배경을 뭐 식탁에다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농장으로 해서 직접적으로 AI로 생성을 해주는. 네. 요게 예전에 제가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 특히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한테 해드린 그 뒤에 배경화면 넣는 그거 기능이 지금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걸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ylar에서 이름이 바뀐 <clears throat> Dzine이라는 AI 이미지 생성 tool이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 보니까 번역을 해보면 제품 배경 기능이 모두에게 공개되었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료 사용자도 지금은 사용을 해볼 수가 있나 봐요. 대신에 이제 한정 시간만 가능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이 내가 갖고 있다 그러면 뒤에 배경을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기능을 한번 지금은 테스트로 한번 해보시고, 요게 성능이 다른 것보다 좀 괜찮다 하시면 한참 무료일 때 한참 테스트 해보시고 9월 초까지 아마 이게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테스트 하시고 괜찮다 하시면 뭐 유료 전환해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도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하는 방법은 아주 쉬웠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상품을 업로드 해주고, 만약에 이런 상품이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뒤에 배경 제거를 하지 않은 이런 이미지가 있다고 할게요. 제 제품이 등산화다 생각을 할게요. 그래서 그러면 업로드를 해주면 자동으로 뒤에 배경을 지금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뒤에 배경을 제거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 뒤에 배경 제거하는 툴들을 이미 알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서 요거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저희가 필요한 부분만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롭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런 신발을 제 제품이다 생각하고 적당한 위치에다가 한번 위치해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래서 종류가 템플릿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꽤 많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완전히 흰색 바탕에다가 내 제품을 넣는 거고, 요거는 약간 그림자를 넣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요 그림자를 넣는 배경으로 한번 하면 뭐 따로 할 거 없이 자동으로 얘가 만들어줘요. 그래서 무료 사용자는 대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유료 사용자는 3개까지 대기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의 무료 이용자하고 유료 이용자하고 차이는 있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 해서 시간이 뭐 엄청 오래 걸리고 그러진 않고요. 이미지 생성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밑에 보면 그림자가 살짝 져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냥 단색으로 나는 하고 싶어 라고 하면 단색으로도 눌러서 그냥 자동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되는 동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단색 백그라운드가 있고요. 뒤에 백그라운드는 이제 어떤 무드, 분위기, 그래서 해변, 눈이 온 설산, 뭐 선셋, 나무, 거리 이런 종류에 따라서 바꿔주겠다는 거거든요. 일단 아까 제가 단색으로 연보라색을 넣었는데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등산하니까 마운틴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뭐 제품 위에 올려놓고 보낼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표면 뭐 대리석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배경으로요. 그 다음에 뭐 거실 같은 종류도 있고 부엌 종류도 있고, 뭐 주방용품이나 이런 거 있으면 부엌용품을 쓰면 될 거고, 뭐 욕조 상품이다 그러면은 여기 bathroom 배경을 하는 게 좋겠죠. 뭐 볼까요? 우리는 등산하니까 제가 마운틴을 선택을 했는데, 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마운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여기 템플릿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없다 하시면 여기 프롬프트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걸 적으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등산화잖아요. 등산화를 영어로 바꾸고, 네, 하이킹 슈즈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템플릿처럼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나이트 스카이라든지 뭐 풀밭 정원 이런 거라든지, 그러니까 여기다 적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원하는 프롬프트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목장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목장, 영어로 해야 되겠죠? 번역을 바꿔주고, ranch가 뭐야? 목장은 팜인데 ranch는 모르겠다. 팜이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팜. 그래서 generate 누르면 사용자가 원하는 프롬프트로 뒤에 배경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그리고 퀄리티도 뭐 이 정도면 깨끗한 퀄리티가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 같은 거 제작을 하실 때 다른 온라인 쇼핑몰하고 좀 차별화를 좀 두고 싶다 하시면 그럴 때 이렇게 이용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9월 2일인가까지 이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다 하고요. 예, 지금 목장으로 쳐가지고 지금 나온 그림 예시거든요. 이런 그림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자가 얼마나 이제 뒤에 배경을 뭘 넣어주냐에 따라서 충분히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9월 초까지는 무료 사용자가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이 Dzine이라는 AI 생성 툴은 원래 하루에 30개의 크레딧을 주거든요. 저게 없어지고 나면 다음날 또 살아나고 하는데 무료 사용자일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하셔서 내 상품모에 등록을 하신다 하시면 유료 전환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최초에는 여기도 보면 베타 버전 기간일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 이제 유료로 전환이 되면서 상업적 이용이 유료 사용자만 가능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이제 무료로 막 이용을 해보시다가 내가 이제 좀 상업적으로 이용을 해야겠다 하시면 이렇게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연간 결제도 있고 월간 결제가 있는데 월간 결제를 해야 되겠죠. 연간 결제는 20% 할인을 해주긴 하는데 1년짜리니까. 그래서 월로 따지면 10불이고요. 2000개의 크레딧을 주고요. 그리고 워터마크 제거되고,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게 상업적 이용이 가능합니다. 예, 상업적 이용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고해상도 보낼 수 있고 SVG도 내보낼 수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Stylar 시절부터 이걸 쭉 봐왔는데 기능들이 꽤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를 다 안 시켜드린 부분들도 많은데 훌륭한 기능들도 있기 때문에 만약 필요하시다면 한번 유료 전환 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면 뭐 2D에서 3D 전환하는 것도 있고 애니메이션 만들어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학습을 시켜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뽑아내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뭐 이미지 생성하는데 많은 이미지 생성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무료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고 내가 이미지 사용을 좀 많이 해야겠다 하시면 이런 곳에서도 사용을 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Flux 1도 지금 사용이 가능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Flux 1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데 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30개 크레딧 중에 차감되는 게 크레딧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사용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감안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만의 배경화면, 나만의 상품을 배경화면을 바꿔가지고 넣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만들어 드린 거를 한번 잠깐 테스트 삼아 보여드리면 이런 거예요. 이건 대리석, 그 다음에 이건 단색으로 된, 그 다음에 이거는 모래사장, 비치, 이거는 설산, 눈 내린 산, 그 다음에 선셋, 일몰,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괜찮죠? 목재, 실내에서 촬영한 것처럼 하는 거, 그 다음에 거리, 아까 보여드렸던 마운틴, 산을 배경으로 하는 거요. 그 다음에 이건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처럼 진행을 한 거고요. 이거는 화장실, 욕실 배경으로 찍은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테스트를 쭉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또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